중진공은 중소기업에 대한 금융지원 최일선에 있는 기관 맞죠?
네.
대통령께서 우리 경제성장률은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고 수출은 매월 역대 최대치를 경신한다고 언급하셨는데 중소기업들이 체감하는 경제 상황도 동일하다고 생각하세요?
좀 범위가 너무 넓어서.
지금 한국은행이 발표한 기업 경기 실사지수와 경제 심리지수에 따르면 대기업은 백일, 중소기업 칠십팔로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대기업은 호황이나 중소기업은 어려움이 심화되고 양극화가 심화됐습니다. 이거 대출 잔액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지금 부채 비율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대기업들에 비해서. 팔월까지 백구십팔 조 육박하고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이십이 퍼센트나 늘어났어요. 중진공 융자 자원 현황 보더라도 지난해 기준 육조 이천억, 올해 구월 말에 지원액 오조 넘었습니다. 맞죠?
네.
중소기업들의 대출 의존도가 높아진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코로나로 또 상황도 어렵고 또 지속된 지금 경제 침체가 중소기업들에게 더 어려운 부담으로 가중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실률을 위한 또 다른 정책 자금의 지원으로 계속 돌려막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책이 좀 있으세요?
연체이자라든지 이런 부분들 상환 부담에 대해서 채무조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부담을 좀 최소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진공의 기-, 기보가 지금 고발사주 의혹 제보자인 조성은 씨에게 떼인 돈 일억 칠천만 원 지원 논란인데 이렇게 정부 지원금 편취 유용하는 사례 건절할 수 있는 대책이 좀 있어요? 중진공 기보 지원금이 눈먼 돈이라는 이름으로 비판을 받지 않도록 방지책 좀 마련해 주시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스마트 금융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보니까 가상화폐 중개, 해외 송금. 중기부에서는 가상화폐에 대한 투기과열 자금 세탁 범죄 발생이 위험해서 중기부 지원 대상에 제외하고 있어요. 이게 중진공에서는 중점 지원 분야로 우선 지원하고 있는데 중기부하고 기준이 틀리죠. 근데 현장의 혼란은 이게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이 부처 손발이 이게 맞지 않아서 되겠습니까? 이게 중복 지원 방지 노력도 필요하고 정책 융자 지원에 대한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후관리 부시, 기업이 발생했을 경우에 어, 그러한 부분에 저 계속 어, 사후관리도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폐 부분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파악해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